네가 어떻게 알아?
엄마랑 은호 형 엄마랑 전화해서 내가 은호 형한테 알려줬어.
지호야, 엄마 말 잘 들어? 엄마가 은호 엄마한테 전화한 거, 은호 형한테 얘기한 거 아빠한테 절대 말하면 안 돼? 할머니, 큰엄마, 큰아빠, 고모한테도 절대 말하면 안 돼. 알았어?
왜?
왜냐면 아빠나 할머니가 알면 엄마 너랑 같이 못 살게 할 거야. 엄마 이 집에서 쫓아낼 텐데 엄마 없어도 살 수 있어?
또 없다고?
엄마랑 살 거야. 싫어.
엄마도 우리 지호랑 떨어져서 못 살아. 그러니까 아무한테도 절대 말하면 안 돼?
아니, 왜 또 없냐고. 참 미치네.
엄마랑 너랑 우리 둘만 아는 비밀이야. 할 수 있지?
응.
진짜.
CCTV 확보해서 추적하면 되는데 무슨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립니까? 잡을 의지나 있기나 한 겁니까? 이러다 멀리 도주라도 하면 그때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어떻게든 잡으세요. 반드시 잡아서 내 앞에 세우란 말입니다.
아, 진짜.
여보, 지호잖아.
아, 그래. 아빠가 잠깐 착각했어. 우리 지호 유치원 다녀왔어?
네, 아빠. 지호는 아빠가 많이 좋아요.
간다.
그래, 지호야. 아빠도 지호가 많이 좋아.
은호가 죽었어.
네.
제인이는?
매우 상심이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겠지. 제인이한테 전화.
아, 진짜.
서변, 나 당장 나가야겠어. 제인이 혼자 둬서는 안 돼. 수단 방법 가리지 말고 무슨 수를 써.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방법 강구해. 왜 대답이 없어? 계속 이렇게 미적거릴 거야?
아시다시피 담당 검사가 황기찬 측
잘게, 오빠. 음.
솔직히
나 빨리 가.
아, 정말로 미치겠네. 너무. 아, 그래서, 아이고, 진짜, 그치. 아, 돌아야지. 조세요, 아저씨! 조세요! 돌아야지. 돌아야지. 아무 생각 없냐, 도대체. 아니, 왜 저렇게 아무 생각 없을까?
인성동으로 가시는 거 맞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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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저기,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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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예? 직진?
예. 내비 믿지 마세요.
내비를 믿지 말라고요.
예.
저는 길을 잘 몰라가 내비를 보고 가야 되는데 그럼 가면서 길을 이야기를 좀 해주이소 그래.
예, 예,
아, 산에 가는 건데.
예. 내비 왜 자꾸 믿냐고, 사람들이. 아니, 길이 무시하면 안 되는데.
여기 좌회전하면 돼요.
예, 예, 예.
직진하세요, 직진.
직진이요.
예, 예. 그 다음에 좌회전이요.
여기서 좌회전이요.
예. 우회전이요.
우회전이요.
예. 좌회전이요.
좌회전이요.
예.
참기름 한 바퀴만 탁 둘러주면 끝나고요. 김밥 만들 때 밥간 뭘로 맞추죠?
받고 있지 않습니까? 부정 의혹을 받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 무슨 사과를 하면서 또 승복하라 이런 무슨 개백다 같은 소리를 하고 앉았어요 지금.
그러니까 사전선거는 이번에 원천 무효시켜야 되고 오늘 하는 투표만 가지고라도 해야 되지 않겠는가. 뭐 경제적인 피해가 있고 어려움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당일 투표만 가지고라도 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하면서 오늘은 정말로 우리 유권자들이 분노의 손가락을 가지고 이번엔 도장을 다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래서 우리 중구도 제가 지난번에 어제도 얘기했지만은 80명을 풀어서 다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 구도 지금 6,540 몇 표가 오버돼요.
네.
그래서 우리도 이거를 지금 하려고 그럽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관내 투표가 너무 많은 거예요. 관내 투표가. 그러니까 이게 막 쓰러기로 아까 도장 봤잖아요.
예.
막 찍은 거야.
그래 도장이 어떻게 그런데 쓰레기장에 던져줄 수 있나 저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양심선언을 해야 돼요. 양심선언을 하고 지금
지금 중구 같은 지역은 이제 거주자가 많지 않잖아요. 사무실이 많고 그걸 이용해서 아마 엄청나게 이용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다 어디로 가고 있는지 이게 원장이 정리가 되면 그나마 이해할 수 있어. 누가 표를 찍어서 어느 지역에 있는 누가 표를 여기 와서 찍었다 그러면 되잖아요. 깜깜이야.
그러니까 사전투표 저런 거는 참 특정할 수도 없고 이렇게 뭐 이루어질지 모르는 그런 식으로 저렇게 남맥을 하고 있는데도 계속 고집하는 이 참 대한민국의 선거관리위원회 그리고 여야 관리하는 저 사람들 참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전에 사전투표라는 게 없었잖아요. 부재자 투표는 있었습니다. 근데 사전투표를 만들어가지고 이 부정에 어떤 끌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한다는 자체를 우리 국민들 스스로가 좀 깨어서 이 사전투표는 없애야 될 수 있도록 우리 국회의원을 그렇게 뽑아야 될 것이고, 어쨌든 우리 사전투표 이런 부정이 또 불법 이 투표가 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난 이상 이번 오늘은 우리 국민들이 다 나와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투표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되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사전투표에 그 결산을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계수를 해가지고 컴퓨터를 해서 이게 나온단 말이야. 컴퓨터 계수를. 그렇게 해서 나오게 될 경우에는 이것이 이제 그 보정값이라고 그래요. 보정값 몇 프로를 했느냐. 그래서 어떤 분이 이번에 발표한 거 보니까 약 사전선거의 보정값을 17%.
17% 올려놓게 되면 2천만이 했다. 그럼 2천만이면 그게 340만 표예요. 303.
340만.
예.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3천만이 투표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510만 표가 모대기로 들어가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투표하지 않은 분들이 몰수이 다 옆에 사람 통해서 야 투표하러 가자 투표하러 가자 다 모시고 들어가서 투표해서 이번에 투표율이 80% 정도가 되잖아요. 당일 투표가. 그러면 사전투표에서 이렇게 막 쓸어 넣은 거 있잖아요. 이게 다 들통나잖아. 100%가 넘게 되니까.
꼭 110몇 프로 내보지 그러면.
예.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투표를 안 한 사람이면 전 국민이 다 나가서 투표해야 된다고 난 생각을 해요.
그렇습니다. 사전투표 가지 않는 사람 이번에는 본투표에 한 사람도 빠지고 나가야만이 이 정말로 참과 거짓을 제대로 분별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자동적으로 분별돼 그러면은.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자유우파뿐만 아니고 전 국민이 진보고 보수가 할 것 없이 모든 국민들이 전부 다 투표장 다 뛰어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80% 이상 투표에 임해야 이제 이번에 부정선거도 밝혀질 것이고 또 반드시 이 나라 이민족의 미래도 밝아질 것입니다.
노인정이나 우리 특별히 자유마을 대구권 식구들, 자유마을 식구들, 그리고 통반장들 할 것 없이 다 투표하러 가라고 독려를 해줘야 돼요. 오늘 다 투표하고 가서 놀러 가더라도 투표하시고, 저는 우리 딸을 오늘 6시에 깨웠어요. 6시에.
6시에.
6시에 깨워가지고 빨리 가 투표해. 도장 가지고 가. 그러면서 다 이렇게 했는데 우리 애들도 다 지금 가서 이렇게 하고 그렇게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우리 자녀들 다 깨워서 오늘 기권이 없도록 한번 합시다. 대한민국이 투표로 한번 혁명 한번 일으켜 봅시다.
그러니까 오늘은 투표합시다. 투표를 독려하고 투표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적극적으로 권면하는 자체가 애국입니다.
자, 여러분 그 도장 남양주에서 지금 도장이 발견됐잖아요. 물류창고에서. 그 다시 한번 좀 띄워줘 보세요.
참 기가 막히는 건 하나죠.
물류창고에 도장들이 억수로 나왔잖아요.
아유.
그러니까 우리가 투표를 안 했던 그분들의 아예 난 투표 뭐 누가 배기 이런 분도 있더라고. 난 국민의힘이 꼴보기 싫어서 안 하겠다. 여러분 국민의힘은 싫어요. 나도 국민의힘은 싫어. 그러나 국민의 후보를 위해서 우리가 한번 내 권한 권리를 한번 행사하자 이거예요. 이거 다시 한번 띄워줘 보세요. 물류창고.
도장 다 있어요. 여기서 막다 다 찍을 수 있어. 예. 여기 도장이 왜 있어요? 그리고 이 지폐 도장이 뭐 물류창고에서 발견돼요. 지폐 도장이.
보세요. 지표 도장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창고 안에서 막 찍었다는 거 아니야.
이게 여기서 뭐 물류창고에서 찍을 일이 있나? 도장? 물류창고에서 도장 찍을 일이 있나?
참 기가 막히는 말하네 참.
보세요, 여러분. 지표 도장이 여기 다 있어요. 입주랑.
그러니까 저게 조선족이나 중국인들 데려다 했을 거 아니야.
이거 다 꺼내봐. 씨발 미치겠다 개새끼.
와,
이번에 중국 스파이거나 베트남인까지 다 동원했다고 하는 말도
다 사전투표야. 다. 쓰레기 까보면 다 사전투표야. 사전투표 전부 다. 뭐 씨발놈들.
와.
도장도 또 계속 나와. 도장도 계속 나와. 알았어요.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빼지 말고. 남양주 국민들 전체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라한테 연락줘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
분노하십시오. 국민 여러분, 지금 분노할 때입니다. 저런 엉터리 같은 사전투표가 저게 사전에 사전투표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사전투표에 사전투표에 저게 미리 찍어놨다는 거 아닙니까 저거?
그래, 다 찍어놓은 거.
그래 이런 분노할 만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뒤집지고 들어앉아 있다. 대한민국 국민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이 모든 국민들이 분노해가지고 총궐기가 투표장 나가야 됩니다. 그 길만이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을 건질 수 있고 살릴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오늘은 투표장으로 모든 만사를 제쳐놓고 투표장으로 가야 됩니다. 저도 오늘 투표 행위하기 위해서 이 방송 마치고 대구 내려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신성한 투표, 정말 한 표의 소중함이 이번만큼 그렇게 절실히 요구될 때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 모두가 다 투표장으로 다 달려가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친척, 그리고 동네 주민들, 교회 성도들 전부 다 투표장으로 가고 또 이 마을회관이나 노약자들 좀 차를 태워가지고라도 이렇게 카풀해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투표장 가서 함께 투표장에 참여해 주시면 대한민국을 건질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조직을 동원해서 동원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들은 목장이 있고 또 우리는 다락방이 있고 또 뿐만 아니라 구역이 있고 속회가 있습니다. 각 지도자들, 속장들, 구역장들, 우리 목자들은 목원들, 구역원들을 동원해야 할 것이고 또 통장들, 반장들도 끊임없이 연락하시고 또 방문을 하셔서라도 대한민국을 살려내기 위하여 이번에 대한민국 국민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 80%가 뭡니까 90% 이 공산주의에서나 있을 수 있는 일이지만은 정말 내가 움직일 수만 있다면 병상에 누워 있을지라도 휠체어를 타고서라도 우리 함께 주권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동참하십시다.
지금 이게 도장을 가지고 와서 도장을 찍으라고 하니까 투표지에다 도장 찍는 줄 아는데 투표용지에다 찍는 게 아니고요. 투표지를 받기 위해서 내 이름을 확인할 때가 있잖아요.
연명부.
연명부에 그 확인해서 거기 있을 때 연명부에서 우리 분이 이렇게 하더라고. 연명부에서 이름을 확인해 가지고 번호표를 주더라고. 번호표를 주면 옆으로 가서 거기서 투표지를 받으면서 거기서 그 서명을 하거나 도장을 찍게 돼 있잖아요.
이게 두 가지더라고요. 그 번호표를 떼어서 그냥 그 옆에 다 놓고 투표지를 주는 기표지를 주기도 하고 또 번호표를 가지고 가서 기표지를 받기도 하고.
예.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도장을 투표지에다 찍으면 무효예요, 무효. 안 돼. 무효 안 되고, 요렇게 거기에 있는 거 있잖아요. 거기 그 투표하는 곳에 그 함에 들어가잖아. 들어가면 거기 있는 그 투표 도장이 있어. 투표 도장. 그 투표 도장으로 찍어야 되는 겁니다. 다시요. 여러분 도장은 찍으면 안 돼. 물론 도장이 필요 없다고 해요. 가서 내 이름만 쓰면 돼. 인명부에다가. 그러니까 인명부에다가 내 이름 써도 되는데 이걸 나중에 안 쓴 사람 자기들 이름 막 써가지고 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도장을 가져가서 찍으면 된다 이거야. 근데 아, 도장 안 찍는다고 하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난 도장을 주세요. 난 도장 찍겠어요. 그러면 인주를 주거든. 그 뭐 내 이름만 써도 돼요. 근데 다시 말합니다. 투표지에는 반드시 도장을 찍으면 안 돼. 쟤네들이 무효판 만들라고 상대편에서 투표지에다가 도장 찍으라고 하는 그런 유튜브가 돈대요. 그러니까 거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돼요. 투표지에는 투표 도장이 있어요. 투표 도장. 예, 기표소 안에.
기표소 안에 들어가면,
예. 명부에다가만 도장 찍고 투표지에다가는 그 기표도장으로 찍어야 됩니다. 내 도장 찍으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합니다. 기표도장은 투표지에 찍으시고 내 도장은 명부에다가 찍고 안 찍어도 상관없어요. 도장 거기다가 이름 써도 돼요. 그러나 이름 쓰는 데다 내 도장을 찍으면 더 좋겠다.
근데 거기에서는 반드시 그렇게 요구합니다. 바른 정자로 써달라는 거예요. 근데 바른 정자는 얼마든지 남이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인도 괜찮을 것 같아요. 도장이 지참이 안 됐으면.
하여튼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지금 이번에는 어쨌든 전 국민이 투표를 해야 될 텐데 내가 거동할 수 없으면 하여튼 그 휠체어라도 모시고 가서 어르신들 투표하게 하고요. 최선을 다해서 이번에 왜냐하면 누구든지 가서 투표를 해달라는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사전투표가 너무나 많이 부풀려 놨기 때문에 국민의 주권이 지금 도둑 맞았단 말이야. 어? 여러분, 내가 만약에 지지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내 투표, 내 주권이 도둑 맞아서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다 가서 찍으라고. 오늘은 투표를 다 하자고요.
지금 도장 찍는 것 때문에 헷갈린다라고 자꾸 저 댓글에 올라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연명부에다가는 반드시 바른 정자로 써달라고 이름을 써달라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여러분이 지참하신 인장을 찍어주시면 되고요. 또 거기다 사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러나 우리가 부정을 막기 위한 방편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바른 정자를 쓰는 거 얼마든지 쓸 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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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리 갑니까?
있습니다.
예.
그래서 도장을 찍자는 것이고, 기표소 안에 들어가셔서는 바로 여러분들이 기표소 안에 비치되어 있는 우리 기표 도장을 찍으면 되는
이쪽으로 해요.
아니요, 여기 아니에요.
겁니다.
이쪽으로 해요.
예.
그래 뭐 투표지에는 안에 들어가면 그 늘 찍는 또 저 도장이 있지 않습니까? 별로 웬만한 사람은 그거 가지고 찍을 겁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게 헷갈린다고? <laughs>
많이 헷갈려서요. 지금 뭐 대구에서도 어제 연락 오는데 지금 현재 SNS를 통해 가지고 뭐 그 가지고 그 기표 찍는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이 많은 사람들 분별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걸 저 도장 가가러 가니까.
오히려 나이 연세 많으신 분들은 내가 글을 잘 못 쓴다, 그래서 내가 도장 가져왔다 그러면 됩니다.
하여튼 투표지에다가는 그 투표 도장을 찍는 투표 도장, 예, 여러분 도장이 아니에요. 기표 도장을 꼭 찍어서 함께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 보면 이제 여론이 막 거짓된 것들이 막 돌아다니고 있고 그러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자, 올려주시죠. 네. 네, 여기 보면은 대한민국의 언론이 충격적인 실상들 막 그 가짜 뉴스들이 막 돌잖아요.
예.
그래서 아까 우리 읽어준 내용을 보면은 이런 미담도 있잖아요.
예.
그런데 거짓된 것들이 막 돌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내가 이제 그런 얘기인데, 민심이 정의냐. 상가 그 사람들의 모든 하신 일들을 봐야 되는데, 내가 여러 사람을 만나봐도요,
세워주세요.
가요.
사람들이 그래 좋은 것만 받아들이려고 그러는데 뭐냐면 가짜를 다 뒤집어 씌운 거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는데, 이거 하나 좀
예, 예. 영수증 주세요.
금방 자동 결제해.
올려주세요. 올려주시고 자, 넘겨주세요.
영수증 영수증.
자,
예?
영수증 영수증.
국민이 집단 지성을 믿고 민심에 받아 온전히 저를
영수증이요?
예,
던지겠다 이런 말을 하는 것에서 넘어가는데, 정치인들의 민심은 정의라고 외치고 있는데 민심이 정의는 아니에요.
예.
거짓되게 오는 거예요. 지금 뭐 무조건 뭐 저 우리 전준호 목사 그런 얘기잖아요. 호남은 가두리 양식장에 갇혀 있다. 그런 얘기하는 데서 그냥 막 생각도 안 하려고 그래요. 넘겨주세요.
넘겨주시면, 자, 이렇게 한국은 민심에 따라 정권의 운명이 늘 결정되어 왔는데 여론이 막 하고 언론들이 조작하잖아요. 목사님 어때요?
지금 뭐 방송에 출연하는 사람들의 나는 요즘 잘 안 보지만 아까 유튜브에 오늘 보니까 마치 이제 국민의힘이 패배하고 자유 더불어당이 이기는 것처럼 전제하고 깔고 그렇게 발언하는 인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런 모든 것을 선동과 왜곡과 이런 걸 이해 가지고 나라의 민심이 왜곡되어 버리면은 전번에도 우리가 그 드루킹을 통해 가지고 얼마나 민심을 왜곡시켰습니까? 그래 가지고 그 사람이 저 법정 형을 받아 가지고 다 살고 나왔는데 이렇게 우리 국민들의 그 정서적 감정을 건드려 가지고 우리 국민들의 특별히 감정선이 너무너무 순식간에 변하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어떤 이슈에 따라 가지고 민심이 막 파도 치듯이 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그때 나타난 민심이 꼭 무슨 정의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얼마든지 거짓 선동해가 민심을 왜곡시킬 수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런 참 SNS가 고도로 발달된 이 시대는 옳고 그름과 진실을 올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네.
민심은.